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또 힐러고.
파르시가 낫지 않나 이맵?
네, 힐러를 하긴 할 건데요. 힐러를 하긴 할 건데 딜러가 너무 많지 않나.
파르시 않아요?
조심스레.
탱함 파르시함.
저 두 분이 누구죠? 재현 씨, 정재현 씨? 아, 근데 딜러가 너무 많지 않습니까? 이게 우리 현규가 솔저 원챔이기 때문에.
아니야, 나 라인도 돼, 나.
아, 진짜.
야, 나 라인 승률 75에, 라인 승률 75에, 개새끼야, 지금 봐봐.
아, 솔저나 해. <laughs> 야, 라인 몇 판 했는데.
라인 승률 75, 아, 나 많이 했어, 진짜. 아까도 라인 세 판에서 다 이겼어.
라인하르트님의 무용담을 듣고 나서
네?
근데,
아, 그럼 이렇게 할까?
여길 와보고 싶었습니다.
아,
파르시에다가 내가, 아니, 잠깐만.
라인? 너 라인?
아니, 투일이네. 오케이. 내가 이러고 라인 하면.
필요한 인원이 모였군요.
내가 라인
라인? 아이씨.
오케이, 오케이. 이대로 가자, 이대로 가자.
불안한데? 내가 살짝 전적 한번 본다.
아, 쟤 빨리 봐. 야, 의심하지 마.
살짝 전적 한번 볼게.
빨리 봐.
5판.
승리한 게임 오라고.
안녕하세요.
아저씨! 아!
이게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
아, 괜찮아. 야, 입구 정도 뭐 괜찮아.
아, 뭐 하는 거야?
아, 입구 정도 줘도 돼. 괜찮아.
여러분, 침착하세요, 침착하세요.
KDA 신경 안 써, 라인하르트.
가자.
입구 줘.
아, 저쪽 순간이동기 쳤을 수도 있어요, 지금.
잠깐.
많이 죽었네.
아, 그러네. <laughs> 니 또 궁게이지 채웠잖아.
잠깐만. 나 방벽 다 찼거든요?
야, 라인 안 죽어. 라인 안 죽는다고 생각해.
아, 나 걸렸다. 나 선 걸렸다. 나 걸렸다.
아이, 걱정 마, 걱정 마. 안 죽어, 안 죽어. 아, 내가 죽겠다. 내가 죽겠다.
심해 포탑, 심해 포탑.
내가 죽겠다.
개새끼, 자리야, 죽여, 자리야, 죽여! 자리야! 뭐야, 나 자리야 죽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얘, 야, 아나 힐 좀, 아나 힐 되는 사람.
우리 옆에 다 빠졌어.
심해 컷, 심해 컷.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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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윈스턴 가, 윈스턴 가.
뭐야. 나 힐 좀, 한 번만 힐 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또 죽어, 나 또 죽어. 아나, 아나, 아나 케어, 아나 케어.
이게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
나 궁 차면 돼? 궁 차면 돼. 윈스턴 줄게, 뛰어봐.
아니야, 아니야. 윈스턴 아직 안 왔잖아.
아니라고?
아직 다섯 명 우리 다 왔어? 다 왔네, 가자. 가자, 그냥.
윈스턴 뛰어, 궁 줄게. 윈스턴 뛰어.
나 들어간다.
야, 이거 자리야, 개세다.
뭐야.
야, 씨발, 나 누웠어.
돼지붕대 벌써 쳤어?
발할라를 향하여.
아, 그냥, 야, 다음으로 갈까? 다시 갈까?
야, 하나 잡았다,
아, 나 들어왔는데?
야, 다시 가자, 다시 가자.
하나 잡았다.
나 궁 안 썼어.
아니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가.
아,
다 죽었는데?
이거 자리야 포커싱, 자리야 포커싱.
아, 바로 눕네.
자리야 컷.
라인 궁 왜 이렇게 빨리 쳤대?
아, 잠깐, 나 그냥 솔저 할까?
아니야, 아니야, 빨리 와, 이 새끼야, 빨리 와.
아, 씨.
그래, 빨리 갈게.
빨리 와, 빨리 와.
아, 이거 한 칸도 못 먹었네?
조졌다. 조졌다리.
애교 좀 부리.
다시 윈스턴 다시 줄게. 공 줄게. 심해 금방 잡을 거 아니야, 뛰면.
순간이동기 깔았나 보다.
가볼까? 가볼까? 가볼까?
아.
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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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나 방벽이 좀 없다.
야, 뛰어.
씨발, 포탑 깼, 아, 저기 솔저 나왔다.
야, 어디가? 라인 어디가?
라인 치워줬어. 라인 다운, 다운, 다운.
어, 좋아. 라인 좋아. 야, 나 죽겠는데?
야, 우리 윈스 가는데?
아나 케어, 아나 케어 좀, 아나 케어 좀, 아나 케어 좀.
돼지민세다, 새끼들아. 다 죽어라, 그냥. 야, 지렸다, 솔직히. 솔직히 인정?
야, 야, 이거 아나 캐리 아니야?
거점 밟자, 거점 밟자.
아나 불타는 거 본능이야? 불타는, 야, 순간이동기, 순간이동기 찾아.
순간이동기 어딨냐?
나도 그건 모르겠는데? 한번 찾아봐봐.
얘네 왜 걸어와? 순간이동기 부서졌어? 걸어오는데?
야, 옆에, 옆에, 옆에. 야, 뭐야, 어디야? 야, 어, 나이스.
야, 라인 죽여, 라인 죽여, 라인 죽여.
라인부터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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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어, 라인 죽인다. 어, good, good.
나이스, 나이스. 야, 위에 겐지, 2층 겐지, 2층 겐지, 윈스턴님.
어, 겐지, 겐지.
움직이려는 성질을 띠죠.
이거, 지렸지. 지려버렸지.
화물 셋, 화물 셋, 화물 셋, 화물 셋.
나 딜금, 나 처금인데?
화물로 가고 있어.
조용히 해라.
어, 그래.
어, 조용히 해라. 팀 사기를 저하시키는 멘트 하지 마라. 040, 45.
나 화물충이라, 뭐, 우리 파라님이 뭐 딜 잘 해주니까.
윈스턴 케어 안 돼요, 거기 아직. 힐 안 들어가, 힘들어. 힐 안 들어가. 방벽.
맥크리님 옆에! 옆에 겐지.
옆에? 옆에 어디?
아, 죽었어, 죽었어.
나도 간다.
야, 어디가 미친놈들아.
오케이.
우리 윈스턴을 버릴 수 없다. 의리, 의리.
간다, 간다, 간다. 힐 밴 던졌다, 힐 밴
라인, 라인 죽여, 라인 죽여.
라인, 라인, 라인.
던졌다. 힐 밴 던졌다.
오!
아!
그래. 의리 새끼야.
오, 궁 뺐다, 저거.
아니네. 좋아요, 좋아요.
뭘 어디 가야 잘 들어갔는데.
아, 잠깐만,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어, 이거 좀 아니야.
겐지 2층에서 뭔가 궁 쓸 것 같은데?
화물 셋, 화물 셋, 화물 셋, 화물 셋.
나 070. 라인.
090, 090.
나 힐 한 번.
다일벤, 다일벤, 다일벤.
이거 메르시부터, 메르시 반피.
윈스턴 자고, 윈스턴 자.
메르시 잡았어, 메르시 잡았어, 메르시 잡았어, 메르시 잡았다.
화물에 윈스턴 잔다. 화물 앞에 윈스턴 잔다. 일로 와봐.
솔저 개피. 아, 솔저래.
자리야도 개피, 자리야도 개피. 아, 나 두 명 잡았어.
야, 나 살려줘, 나 살려줘, 나 살려줘, 나 살려줘, 나 살려줘, 살려줘.
아, 두 명 똑같았어. 진짜 리얼로다.
나이스. 궁온, 궁온.
나도 공원, 나도 공원.
어, 뭐야.
이거 누구 줘? 파라 줘? 아니면 라인 줘?
겐지.
아니면 윈스턴? 통 받고 싶은 사람 손 들어봐.
이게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
돈 새끼.
이거 윈스턴 주면 제가 그거 뒤에서 같이 넣을게요.
어, 윈스턴 줘, 윈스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윈스턴으로 어그로 끄는 게 나을 것 같아.
나 주지 마, 나 주지 마.
저기 3딜이에요, 지금 3딜.
빨리 윈스턴 줄게, 윈스턴 줄게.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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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다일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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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일벤. 고고고고고고고고.
오른쪽 솔저, 오른쪽 솔저.
아니야, 바로, 아니야, 굳이 화물 안 밀렸는데 지금 싸울 필요가 없어.
아이고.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게이드.
괜찮아, 괜찮아, 다 죽여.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윈스턴 반피.
윈스턴 자, 윈스턴 자요, 윈스턴 자요.
나 잔다, 나도
나 힐 한 번만,
파버리트
잔다, 나도 잔다.
나 힐 한 번만, 나 힐 한 번만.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포커싱. 윈스턴 포커 뭐야?
됐다.
왜 일어났어?
저 새끼들,
나이스. 안 죽어, 안 죽어.
나 돼지분세 온.
맥크리, 맥크리 힐 줄게. 맥크리 힐 주고.
아니, 너무 못해, 얘네. 나 힐 좀.
야, 야.
오케이. 아니, 너무 못해. 아이, 새끼들아.
아이씨.
옆에 재웠어. 겐지 재웠어.
우리, 윈스턴, 윈스턴.
겐지 다운, 겐지 다운.
윈스턴 케어, 윈스턴 케어, 윈스턴 케어, 윈스턴 케어.
저기 윈스턴 높이.
나도 깨워줘. 나 가기 싫어.
아이고, 미안.
아니, 너는 아니야, 너는 아니야.
아이고.
아니, 나.
아씨, 아, 야, 잠깐만, 나 아나 좀 살려봐.
야, 이거 왼쪽에, 왼쪽에.
아나, 아나, 아나 살려줘, 아나.
나 힐 한 번만, 나 힐 한 번만.
아나, 아나. 아나 살려줘, 아나, 아나, 아.
아, 나 어디 있는데?
나 죽었어. 나 궁온, 궁온.
야, 여기 목표, 목표.
괜찮아, 괜찮아. 다시 가면 돼, 다시 가면 돼. 한 번만 밀면 되잖아.
저기 뽕 목표 빠졌어요. 뽕 솔저.
이거 맥크리 뽕 줄게.
어우, 윈스턴
반갑습니다.
맥크리, 맥크리 뽕.
개멋있는데? 어우, 쉣. 뭐야, 어디, 어디야?
우리가 앞에서 어그로 끌면 뒤에서 석양 쏴요. 석양 너프, 뭐야, 너프 됐어.
갑시다. 서초 사십니까? 죽지 말고, 가다 죽지 말고. 방벽 똑바로 잘 하고. 맥크리 위치 잡고. 맥크리 위치 잡고.
돼지분쇄 50.
죽지 말고.
저 새끼 돼지분쇄 있을 텐데, 근데.
믿는다.
있어, 있어요.
막아줄 거라 믿는다.
나 방벽 좀 쌓게, 방벽 좀 쌓게. 800, 800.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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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그냥 윈스턴 줄까?
야, 윈스턴 줘. 가자.
어, 야, 조졌다, 조졌다.
이거 돼지분쇄.
윈스턴 뛰면 줄게. 못됐.
아, 또 모았어, 이거?
메르시 궁 되나? 없네.
메르시쿵? 메르시쿵?
없어, 없어, 없어.
메르시 공격? 아, 죽었다, 근데.
야, 1분 남았는디? <clears throat> 야, 아예 빨리 죽거나 튀어봐봐, 빨리.
생체 지표 정상.
거기 죽으면은 안 돼.
궁 두 개, 쟤네 궁 두 개 빠졌네. 이번에 밀자.
그거 계속 옮겨야 할 것 같은데.
야, 어떻게 해야 되지? 그냥
쟤네
어떻게, 이번에 밀
나밖에 없는데?
지금 있는 거 돼지분쇄밖에 없어요.
수 있어, 이번에 밀.
나 메르시 궁 채워.
나 돼지분쇄 차고 가자. 90이야. 아니, 84야.
50초 남았는데?
야, 뽕 또 뺐다.
이게 늘 보호할
잠깐만, 윈스턴 너무 확 들어가는데?
아, 너 조심, 조심.
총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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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알 없어. 아.
돼지분쇄 온.
응? 야,
윈스턴 오면 바로 가요.
가자, 가자, 가자.
메르시 궁 있는데? 메르시 궁 있는데?
윈스턴 없네, 우리.
아, 야, 이거 어떡하냐?
윈스턴 없어.
아, 뭐, 버텨야지, 뭐, 어떡해.
나도 곧 궁온.
30초인데?
얘네 궁 채워주는 건데?
거대한
다 빼지?
아예 그러면 살짝 빼든가.
언제 와? 왔어, 왔어.
받아주지 말고.
왔어, 왔어. 가자, 가자, 가자.
그렇게 빼면 라인이 죽어. 그렇게 빼버리면 라인이 죽어.
가자, 가자, 가자.
윈스턴 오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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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들어갈게, 들어갈게. 고고고고고, 들어갔어.
빡 박는 거야. Nice.
가자, 가자. 야, 이거 윈스턴만, 윈스턴, 윈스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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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뭐야, 이 새끼. 뒤에, 뒤에, 뒤에 원숭이.
원숭이 1벤, 원숭이 1벤, 원숭이 1벤. 야, 뭐냐 이거. 아씨, 야, 뭐야.
밀자가. 밀자, 밀자. 목표 왼쪽, 목표 왼쪽.
야, 목표 똑바로 막어, 똑바로 막어, 똑바로 막어.
목표.
아나 일 좀, 아나 일 좀.
목표 끝.
야, 아나 다운, 아나 다운, 아나 다운.
아, 야, 좆됐다. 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뒤에, 뒤에 겐지. 아.
아, 이거
메르시쿵, 메르시쿵. 오케이.
메르시 궁 있어, 메르시 궁 있어, 메르시 궁. 아, 없구나.
야, 이거 겐지, 개피. 겐지 컷.
나 죽었는데?
아, 이거.
계속 원숭이 다운.
야, 나 싸워, 뛰어, 뛰어.
못 먹는 게 말이 되나? 야, 맥크리 보여줘.
아이고. 아.
자리야도 다운. 막아줄게, 방패 막아줄게, 방패 막아줄게.
트레이서 간다. 트레이서 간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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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밀어, 보여줘, 보여줘. 뭐야, 무슨 소리야, 이거.
저기 궁이에요, 이거 방금? 겐지인데? 아, 우리 거네.
겐지 컷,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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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붙어, 붙어, 화물 붙어야지, 얘들아. 화물 붙어야 돼.
메르시 두 명, 아이고.
아이씨.
야, 까비.
그래도 많이 밀었다, 그지?
형님.
점수 2대
이 정도면 3점 줘야 돼. 많이 밀었잖아.
3점이야.
3점, 3점이야?
아, 저건 3점이지.
그래서 이제 3점이지, 이 정도면. 잘했어요, 잘했어요, 우리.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어떻게 할 거야? 넌,
나 원래 막픽충이라서 남는 거 하면 되는데.
잠깐 파르시 할 거예요?
어쩔까요, 지금? 근데
빨리 해야지. 나 안 할게.
파르시 자신 있으면 파르시 해요. 내가 라인 할게.
이거 만약에 저기 뭐야, 파라 뜨면 망하는 조합인데, 지금.
그러네. 라인 버리고 그냥
아니야, 아니야. 라인 해야 돼, 라인 해야 돼.
원탱 할까?
라인은 해야 될 것 같아.
일단 파라
파라만 아니면 되지.
여러분과 함께 일하게 되어
뜨면.
파라면은, <laughs> 파라면,
기쁩니다.
<laughs> 잠시만요.
정크랫님 라인 안 되죠?
근데 저기 양홍원이 그 두 번째가
적의 공격까지 30초.
파라야?
파라챔인데. 두 번째가 파라챔.
제가 바빠지겠군요.
잠깐만.
조졌다고 볼 수 있네.
저기 모스트가 파라인에 있는데요?
아, 내가 솔저 하면 안 돼?
조졌네요. 솔저? 아, 지금 바꿔온다고?
좀 바꿔 올게.
지금 하면.
너 어디 있는데?
나 거점이야.
아, 그냥 오기나 해, 이 새끼야. 10초 남았잖아.
거점이야, 거점이라고. 솔저 할게. 아, 나 파라 죽일게.
아, 근데 아직 파라가 안 나왔는데 이거 참.
아, 윈스턴 있어서 괜찮아요.
아니요, 쟤는 그냥 솔저가 하고 싶은 거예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솔저하면 이길 것 같아.
A 거점을
진심이야.
파라 안 나왔어요?
내 삐를 믿어.
야, 다시 바꿔와.
아, 내 삐를 믿어.
빨리 봐봐.
봐봐. 파라 벌써 괴롭혔잖아.
아무도 힐 밴 아니고.
큰일 났다.
야, 너 입구로 각인데? 야, 윈스턴 왜 케어? 윈스턴 케어. 윈스턴만 봐요, 윈스턴만.
아, 뒤에서 존나 때리잖아, 나.
아, 미안. 나, 아, 씨발. 야, 나 힐 좀.
파라, 뭐라.
제발 힐 좀.
예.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어우, 어우, 힘들어. 어우, 어우, 씨. 어우, 어우. 윈스턴 go, 윈스턴 go. 나 궁 50, 궁 50. 아유, 아유, 아유.
야, 루딱이 죽으러 왔다.
야, 루시우, 루시우. 아,
죽여줘, 죽여줘. 파라, 파라, 파케, 파라 케어, 파라 케어.
나 힐. 아, 이거 맥크리 너무 아파.
아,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맥크리 정면.
야, 2층 갈게, 2층 갈게, 버텨봐. 2층 갈게, 버텨봐.
야, 나 이거 내가 이거 디바로 바꾸고 올게요.
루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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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우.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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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아, 뭐야, 뒤에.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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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아, 나이스.
아, 이거 다 죽었네? 이거 뺄까요, 그냥?
에, 빼, 빼. 이거 2층 막기 편해가지고. 네, 팔아. 나 2층에서 막.
이거, 그럼.
성공의 어머니라.
나 뽕 있는데.
아, 나 궁 없어. 나 궁 90이야. 80이야, 80.
80이면 금방 싹했네. 넣어줄게. 화물 너무 공짜로 밀리니까 적당히 밑에서 봐줘야 돼요.
이거 2층.
아이씨, 뭐야, 이씨. 뽕 달라 할 때 말해. 뽕 필요할 때. 여러분들 화물, 화물.
저기 중간까지 오면 그때 내려가요.
네.
야, 줘봐. 줘봐.
가, 가, 가. 디바가 있는데 저기 아직? 뭐야 이거? 나 돈 날렸잖아.
이게 제일
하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좋네. 다일벤, 다일벤. 일단 다일벤.
이거 저 내려왔어요, 우선.
오케이. 자리야부터, 자리야 잡자, 자리야 잡자, 자리야부터. 자리야, 자리야.
아이고.
2층에 자리야 있잖아. 어디 갔어?
아, 나 뒤에서 2대1 하고 있어.
오케이, 수고하고 있긴 한데.
이거 뒤에 디바 있다, 뒤에. 우리.
아씨.
아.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궁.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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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막았네. 어떻게 막았지?
빨리 갈게.
050.
디바 메카 진짜 개피.
뒤에 겐지. 뒤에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겐지 못 잡아줘?
겐지 잡아줘, 나이스. 그렇지. 서초구민, 구민. 아.
갑자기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
살짝 뺐다가, 살짝 뺐.
어, 루시오 뻘궁 오졌다. 좋아. 저런 궁 좋아.
윈스턴, 윈스턴 힐, 윈스턴 힐. 공 80.
나 2층 올라갈게.
윈스턴 케어 안 돼요. 거기 윈스턴 케어 안 돼요.
2층 올라갈게. 들어가지 마봐. 들어가지 마봐. 나 2층 올라가.
아, 자리야, 왜 이렇게 화나게.
윈스턴, 윈스턴 케어, 윈스턴 케어, 윈스턴 케어.
나 2층 올라가.
메르시, 아.
2층 올라가. 죽지 마, 죽지 마.
디바 좀, 디바 힐 좀.
잠깐만, 잠깐만.
아, 이러면 안 돼.
아, 이거 윈스턴 죽어.
아,
윈스턴 들어가면 안 되는데.
야, 루시오, 나 그냥 쟤 자르고 바꿨어, 나랑.
어머니라.
아, 겐지 개핀데 저거. 어, good.
아, 너무 들어갔어.
그냥 버텨주면 내 뒤에 잘라줘.
어, good.
공 받고 싶은 사람 말해요. 윈스턴 케어, 윈스턴 케어.
그 맥클이 잘한다.
우리 맥크리? 궁 몇이야?
나 2층 갈게. 90. 아, 나 주지 마.
궁 몇이야, 궁?
나 다른 사람 주. 다른 사람 주.
윈스턴 준다 그러면.
어. 아니면,
아, 뭐 자꾸 맞고 오는 거야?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뒤에?
아, 자리야 공 먹음, 자리야 공
어, 뒤에
아, 제발.
먹음.
자리야부터, 자리야부터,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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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봐, 자리야 봐, 자리야 봐.
아, 먹었어, 먹었어.
자리야, 아, 자리야 저거 안 잡아?
자리야, 자리야 먹. 아, heal pack 먹었어. 내가 준다, 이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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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겐지뽕, 겐지뽕. 메르시 궁 있고 우리 궁, 아.
아!
다 잡아줄게. 다 잡아줄게.
아, 여러분, 이렇게 다 궁 들고 죽어버리면 안 돼요, 여러분들.
루따기, 루따기. 나 다 잡았다, 진심으로.
너도 죽잖아 이제. 일로와, 일로와.
나 안 죽어, 나 안 죽어, 새끼야.
그렇지. 아니, 화물 밀리잖아 이씨. 이거 안 죽으면 뭐야, 화물이 밀리는데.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
야, 자리야 필인데? 오케이.
야, 이거 송하나.
야, 코앞까지 왔네 씨. 나 궁 30. 어, 나 씨발, 씨발.
아, 나 찬다, 나 찬다, 나
아,
내가 매트릭스 켜놓고
찬다.
너 어디 있는데?
있어요.
니가 어디 있는지 몰라.
바로 앞에 있잖아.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
맥크리 죽는다 거기.
나 2층 가야 돼.
어, 뭐야, 나 산다.
디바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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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케어.
아니야, 아니야. 저 어차피 못 죽여요, 못 죽여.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거기 겐지 있는데?
뒤에, 뒤에 자리야, 자리야.
야, 겐지 개피.
자리야, 자리야 잡아, 자리야 잡아, 자리야 잡아.
자리야 개피. 오, good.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뭐야.
아, 나 갈게. 먼저 갈게.
아이고, 우리 두 명 잘렸다, 이거.
아, 치대가 오는 때인데 디바공을 맞고 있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니, 나 떨어졌어. 낙하했어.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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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
루시우, 루시우.
메르시 살짝 뺐다가, 살짝 뺐다가, 살짝 뺐다가 궁 갖고 와.
맥크리, 맥크리 필,
메르시 궁 갖고 와.
뒤에, 뒤에
메르시 궁
뒤에
겐지, 뒤 겐지, 뒤 겐지, 뒤
갖고 와.
맥크리 필, 뒤에 맥크리 필, 뒤에 맥크리 필이라고, 맥크리 필, 맥크리 필, 뒤에 맥크리 필.
겐지. 어디, 맥크리, 맥크리 어디.
메르시 궁 갖고 와, 궁 갖고 와, 궁 갖고 와.
뒤쪽에 맥크리 필이야.
아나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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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힐.
맥크리 C필이야, 맥크리 C필, 맥크리 C필 막아, 맥크리 C필.
아, 나 어, 우리
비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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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봐.
할 수 있지, 할 수 있지, 할 수 있다고 해, 할 수 있다고 얘기해, 할 수 있다고 얘기해.
메르시 죽었어. 우리 메르시 죽었어.
메르시 궁 있어, 메르시 궁 있거든.
아, 야, 자리야, 자리야.
아니, 메르시 죽어서 지금 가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메르시 지금 가면 궁 쓸 수 있어. 가서 죽어, 가서 죽으면 되니까 비벼. 가서 다 죽어 그냥. 뭐 안 죽을 수 있으면 안 죽으면 되지만. 야, 근데 이거, 야, 죽여. 루시우 자는데? 루시우 자는데, 루시우 자는데. 막을 수 있겠는데?
어디서, 어디서.
막을 수 있겠는데?
아니야, 나.
벤, 트레 힐 밴, 트레 힐 밴, 트레 키, 트레 필.
나 힐 좀, 나 힐 좀, 나 힐 좀.
이 너가 누구야?
디바, 디바, 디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피라.
윈스턴 잔다, 윈스턴 잔다. 깨우지 마. 씨.
아, 뭐 깨우지 마. 뒤져, 그냥. 쳐.
어, 아, 씨발.
윈스턴 잡았어, 윈스턴 잡았어. 디바 잡아줄게.
맥크리 잔다, 맥크리 잔다. 나 힐, 나 힐, 아나 힐. 아. 괜찮아, 메르시 궁 있어.
야, 이 새끼들 다 죽었어.
우리 메르시 가고 있어, 메르시 가고 있어.
씨발, 일로와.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 됐다.
일로와, 새끼들아.
아, 아니야.
일로와. 다 일로와.
아, 됐다.
좋았다, 좋았다.
수고요. 아, 힘들다.
지렸다.
수고했습니다.
이거.
되게 시끄럽게 떠들었는데 소리가 안 들린다고요?
힘들다.
2대 1.
축하, 축하. 뭐야, 드디어 올대요? Good.
<laughs> 예, 너도 골드잖아.
아, 그렇긴 한데, good.
너도 골드잖아.
이곳, 지옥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너도 골드면서, 씨. 야, 빨리 나가라.
아니, 저거 좀, 그거 좀 하고 가게. 찍고 가게. 따봉 좀.
아, 이겼다, 이겼다. 좋다. 나이스, 나이스.
따봉, 따봉.
4명 동시 처치.
왜 그게 안 보이지? 아, 근데 다른 것 같은데 총알은 AMMO 아니야. 여기서 아니야, 아마. 여기서 AMMO 아닐걸? 매거진이야, 매거진? 아, 이거야, 이거? 감사합니다. 예. 진짜 모르면서.